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, 새벽창입니다. 5월 10일 화요일입니다.
5월 9일 경향신문에는 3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다문화 갑질 의혹 인사를 종교다문화 비서관에 기용하다니. 두 번째 제목은 윤석열 정부 통합 소통하라는 시민 요구 새겨야. 세 번째 제목은 검찰공화국 우려 키운 한동훈, 법무부 이끌 자격 있나.
5월 9일 문화일보에는 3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윤 정부 출범일까지 내각 구성 못하게 막는 민주당 만행. 두 번째 제목은 전셋값 대란 속 주담대 7%. 문정부 민생 파괴 상징이다. 세 번째 제목은 과거 부정하고 현재 탕진하고 미래 발목 잡은 문 5년.
5월 9일 파이낸셜 뉴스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분열로 치달은 문재인 정부 5년. 두 번째 제목은 윤석열 정부 출범, 기업과 동반자 관계 기대.
5월 9일 디지털 타임스에는 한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제목은 윤 대통령 통합협치가 국민 지상명령임을 늘 명심하라.
5월 10일 매일경제에는 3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한전 올해 30조 영업적자 전기료 안 올리고 세금 퍼부을 건가. 두 번째 제목은 4년치 전셋값 단번에 올리는 임대차법, 세입자에 무슨 도움되나. 세 번째 제목은 윤석열 대통령이 바로 세워야 할 자유라는 가치.
5월 10일 한국일보에는 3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확전 자제한 푸틴, 우크라 전쟁 조속한 종식을. 두 번째 제목은 딸 스펙 문제없다는 한동훈, 국민 눈높이 돌아보길. 세 번째 제목은 위기 극복 자부하고 퇴장한 문, 더 뼈아픈 반성 있어야. 5월 9일 헤럴드 경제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총리 없는 반쪽 내각 현실화, 강대강 대치 국민 불안 가중. 두 번째 제목은 기업 이구동성, 새 정부 최우선 경제정책은 규제개혁.
5월 10일 동아일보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한동훈, 딸 재산 의혹 국민 눈높이에서 겸허하게 해명하라. 두 번째 제목은 윤석열 대통령에게 바란다.
5월 10일 서울신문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대한민국 다중위기 극복할 골든타임 시작됐다. 두 번째 제목은 거야, 새 정부 발목만 잡아선 5년 뒤 기약 못해.
5월 10일 중앙일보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시험대에 오른 168석이 거대 야당 민주당. 두 번째 제목은 윤석열 정부 출범, 국민통합과 상생의 새 역사 쓰길.
5월 9일 한국경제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한동훈 후보자의 딸 의혹과 해명 상식적이지 않다. 두 번째 제목은 임기 마지막까지 촛불 타령으로 자화자찬한 문재인. 세 번째 제목은 윤석열 대통령, 국민과 국익만 보고 가라.
5월 10일 강원일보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윤석열 정부, 민생경제 회복의 명운을 걸어야. 두 번째 제목은 물가 상승 주도하는 외식비 방치해선 안 된다.
5월 9일 연합뉴스에는 두 개의 실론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윤석열 정부에 바란다. 두 번째 제목은 검수완박 둘러싼 여야 공방에 매몰된 한동훈 청문회.
5월 9일 한겨레에는 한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제목은 윤석열 정부, 통합과 협치는 시대적 요구다.
5월 10일 조선일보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새 정부로 넘어온 매년 17조 원 사회보험 적자 폭탄. 두 번째 제목은 서울 전셋값 35% 폭등, 임대차법 빨리 고쳐야. 세 번째 제목은 최악 정치 경제 안보 상황서 출범하는 윤석열 정부.
5월 10일 서울경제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자화자찬하며 떠난 문, 반성하며 잊힌 삼살기를. 두 번째 제목은 가시밭길 윤정부, 뚝심으로 통합성장 안보 소명 실천하라.
5월 10일 세계일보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자질 검증은 뒷전, 검수완박 공방만 거셌던 한동훈 청문회. 두 번째 제목은 임기 마지막 날까지 낯뜨거운 자화자찬만 늘어놓은 문. 세 번째 제목은 윤석열 정부 출범, 통합 협치로 새 도약 발판 마련해야. 5월 10일 국민일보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윤석열 대통령 시대 상식과 통합의 나라로. 두 번째 제목은 검증도 부실했고 해명도 미흡했던 한동훈 청문회. 세 번째 제목은 예고된 전세대란, 부동산 시장 왜곡 서둘러 바로 잡아야.
5월 10일 매일신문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거대 양당 무투표 당선 방지책 마련하라. 두 번째 제목은 윤석열 정부 출범, 국내외 위기 속 해안과 용기 절제 발휘를. 세 번째 제목은 절대 잊어서는 안 될 문재인 정부 5년 실정.
5월 10일 이데일리에는 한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제목은 윤 정부 포퓰리즘 넘어야 미래 있다.
5월 10일 부산일보에는 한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제목은 특구 사업 없는 블록체인 특구, 누가 책임지나. 감사합니다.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.